아, 떴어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어, 클래스 체인지 떴네, 역시. 야, 뭔 소리야. 무한의 마석 큐브 프로모션 왔네? 끊임없이 마석이 나오는 특별한 큐브가 등장합니다. <laughs> 뭔 소리야. 높은 확률로 계속해서 마석을 획득할 수 있는 행운에 도전하세요. 자세한 구성은 아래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화 서버 제외. 아, 윈드 루미 X 서버 빼고 구 서버만 포함이라네. 이 주 동안 팔고 이십삼 일까지. 무한의 마석 큐브 열한 개에 사천오백 큐나. 무한의 마석 큐브 하나에 사백오십 큐나. 어, 하나 보너스구나. 사천오백이면. 아, 확률 획득. 음, 안 봐도 알죠, 여러분들? 확률 뭐 영 점, 뭐 영 점 영일 아니면 영 점 일 뭐 둘 중에 하나겠죠. 뭐 장난치는 거죠 또 이거. 클래스 체인지 안내. 이거 기다리신 분들 많죠. 어, 내일 바로 클래스 체인지를 진행할 예정이래요. 클래스 체인지를 통해 계정당 일 회 안에 원하는 직업으로 캐릭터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번 클래스 체인지는 데바 여러분들에게 보다 자유로운 클래스 선택의 기회를 드리기 위해 진행 비용이 일 큐나로 진행될 예정이니. 어? 아, 기본 진행 비율 한 세트가 일 큐나네. 그러니까 두 번째 세팅, 세 번째 세팅 유료인데 예전에 했던 그거 같은데요. 클래스 변경까지 완료되었을 경우 이전 상태로 되돌리거나 복구를 받을 수 없습니다. 한 세트만 무료고 그 다음부터는 부위당 삼백 큐나예요. 어, 이렇게 진행되는 거예요. 장비 교체 시 변경되는 장비의 속성, 강화 단계 마석 슬롯, 신석, 스킬 재부여, 신성부여, 장비 포장 상태, 윈드 루미 X, 장비 포장 횟수 유지, 유지, 유지. 어, 잠깐만. 윈드 루미 X가 있다는 거는 윈드 루미 X도 클래스 체인지를 한다는 건가? 합성된 양손무기 삭제, 적용된 외형 삭제. 아, 윈드 루미 X 서버. 그럼 X 서버도 클래스 변경 많이 하시겠다. 타클에서 검성이나 루미로 오고 싶은 분들. 이렇게 해서 두 클래스로 좀 더 몰빵이 될 것 같은데 내일부터. 클래스 체인지 이용 조건, 캐릭터 상태 육십오 레벨 이상, 계정당 일 회, 캐릭별로 일 회가 아니고. 장비 교체 오십오 레벨 이상 영웅 장비인 경우 교체 가능. 그러니까 오십오 레벨 유일을 안 된다는 거예요. 유일템은. 대행자 장비 등 일부 장비 제외. 윈드 서버, 루미 서버, X 서버의 경우 일부 영웅 장비에 하나여 교체 가능. 아, 이거는 안 되는 영웅 장비가 있나 보네. 분창 안 되죠, 교체. 당연히 유일이니까. 캐릭터 인벤토리에 소지한 경우 교체 가능. 영웅 각인 전 장비의 경우 교체 불가능. 스킬 변경 전 보유한 공통 스킬 유지. 뭐 활강 가속 이런 거죠. 직업과 무관한 공통 스킬 유지. 변경 전 클래스 관련 스킬 삭제. 강습 스킬. 그러니까 만약에 구서버 같은 경우는 강습을 새로 배워야 돼요. 클래스 체인지 하면은 없어지니까. 변경 후 클래스의 스킬은 자동 획득. 어, 따로 안 사도 되네. 어, X서버 X부트 캠프 이벤트 사월 이 주차 안내. X의 여정을 시작하는 사 주간의 트레이닝 미션. 사 주간 주차별로 공개되는 플레이 미션과 소셜 미션을 함께 수행하고 캐릭터를 성장시킬 특별한 부트캠프 미션 보상을 획득하세요. 잠재력 완주 보너스 이벤트를 추가하였으니 X 후발대 여러분들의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플레이 미션 알로스 코스모스 이 회 입장, 강화석 또는 마석 십 회 사용, 드레디경 요격전 또는 아페타벨로스란 요새전 성공, 참여 보상 이 회 획득, 잠재력 만 삼천 이상 달성 후 단계 보상 획득.
만 삼천. 와, 만 삼천 힘든데? 만 천칠백밖에 안 되나? 보상상자가 주신 바이제 영광상자, 신석, 강화석, 마석 이거 중에 나오는 거예요. 정해진 확률에 따라 일 종 획득. 뭐 이거 두 개 중에 나오겠죠? 이거 두 개 중에? 안 해도 돼. 잠재력 이거. 저거는 현질러 분들 아니면 못해요. 잠재력 만 삼천 달성을 못해요. 레기온 체크인 이벤트 안내. 레기온끼리 단합할 시간. 레기온 체크인 이벤트가 시작됩니다. 전체 서버, 특화 서버 포함. 이벤트 기간은 사월 구일부터 사월 이십삼일. 레기온 미션을 주고 레기온 미션 수행도의 레기온 메뉴 주간 미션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던전 타임 어택 top 오 제외? <laughs> 야, 뭐야. 아, 또 씨, 뭐 이상한 거 만들었네. 던전 time attack top 오 미션은 선물 통해 진행도가 안내됩니다. 미션당 총 삼 단계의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미션 일. 수나카 헥사드 레이드 토벌전, 아페타 연계 요새전, 유혹전에 참여하여 승리 참여 일 등급 보상을 획득하세요. 레기온 내 일 등급 보상 상자를 획득한 인원수가 합산됩니다. 아, 레기온별로 일 등급 많이 먹은 사람 뭐 그런 거 있나 보네. 일 단계 일 등급 보상 상자 다섯 개에서 아홉 개 획득한 레기온의 전체 인원. 티아마트 신약 선택 장난하나? 뭐야, 신약? 도구리 아메리카노? 일 등급 보상 상자 획득이 가장 많은 레기온 내 추첨 일 인. 음... 뭐 근데 보상이 너무 쓰레기인데? 이거 이거 먹는 사람 아니면 나머지는 다 보상이 하나만 한데요, 이벤트가? 차라리 책갈피를 주지 말고 그냥 레기온 사람들 강화석 뭐 한두 개씩이라도 뿌리지 그냥. 그 레기온에 추첨으로 한 명 말고. 황금바람 퀘스트도 이것도 그거네요. 어, 이것도 레이드 요새전 공략 징표, 징표 제일 많은 레기온의 군단장. 뭐 이거는 나와봐야 할 것 같은데? 뭐 이런 이벤트를 한대요. 아, 이건 읽어야겠다. 던전 time attack top 오 비탄의 벽. 비탄의 벽을 빠르게 공략하여 top 오 레기온 이름을 올려보세요. 던전 최초 입장 시간에서 보스 몬스터 처치 시점까지 소요되는 시간. 아, 그럼 들어가자마자 달려야겠네, 보스한테. 동일 레기온만 인정되며 중도 탈퇴 혹은 레기온을 탈퇴할 경우 대상에서 제외. 본서버 상위 다섯 개 레기온 전체 인원. 윈드루미 상위 다섯 개 레기온의 전체 인원. 어? 잠깐만, 칠 일? 칠 일이라고요? 타이틀? 한 달도 아니고? 아니 장난하나 진짜 이거? 왜 이러는 거야? 아니 top 오 이거를 최대한 빨리 잡으라고 해놓고서 일주일 동안인데요? 이거를 힘들게 해야 돼? 아, 최소 뭐 삼십 일이라도 줘야 열심히 할 건덕지가 있는데 이건 좀 아니지 않나? 던전 타임 어택 진흥도와 함께 선물이 지급됩니다. 소생의 비석. <laughs> 아, 얘네 보상이 이상해. <laughs> 보상이. 아니 누구를 거지로 하나? 강화석 마석 같은 건 줘야지 보상이. 아, 너무 구리다 보상들이. 사월 이 주차 아이온 뉴스. 일 큐나로 시작하는 클래스 체인지 이거 아까 읽었고, 씨엘의 모루 제작 아이템 추가, 용재의 기록서 표지 획득 두 배, 결전의 무기를 승급 재료로, 획득한 무기를 승급 재료로 교환해 다시 한번 격렬한 결전의 무기에 도전할 수 있습니다. 강화 여부 상관없음. 아, 그냥 결전의 무기를 한 번 더 도전해서 책갈피랑 막 이런 거 써서 다시 결전의 무기를 뽑으라는 거네. 격렬한 결전을.
결전의 무기 승급재료 상자 이용 안내. 결전의 무기 승급 시 사용한 무기와 별개로 여러가지 승급재료 중 하나를 획득합니다. 지휘관 장검 결전의 무기를 획득 시, 아, 환원하면, 아, 지휘관 장검을 결전의 무기를 만들어서 다시 환원하면 엔피씨한테 지휘관 장검 또는 불멸의 사원자의 장검 중 획득. 용재 기록서 재료는 표지 한 개에서 다섯 개, 책갈피 한 개를 정해진 확률에 따라 획득. 이것도 확률이네. 자, 그리고 용재 기록서 표지 획득 확률 두 배 상향. 시엘의 모루 제작 아이템 추가. 시엘의 모루에서 불멸의 사원 수호자 방어구를, 이거는 윈드루미 X 서버에서만. 그리고 비운의 군단 지휘관 날개기도 만들 수 있다네요. 서버 명칭 구분 안내. 사월 팔일 다섯 시부터 이용하시는 서버에 따라 아래와 같이 명칭이 구분되어 안내될 예정입니다. 아, 본 서버 이스라펠 시엘 포스, 이제 특화 서버 윈드루미 X 이렇게. 아이온 노트, 이거 진짜 오랜만에 떴네요. 루미네스와 마석, 신석의 변화, 루미네스의 변화. 루미네스는 빠른 시간에 강력하게 데미지를 줄 수 있는 딜러 포지션의 클래스로 준비되었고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다만 다른 클래스 대비 딜 지속력이 매우 높고 손쉽게 최소 성능을 올릴 수 있는 부분에서 형평성의 문제가 지속되어 제기되어 온 것은 또한 사실입니다. 특히 던전과 레이드 등의 파티 구성에서 과도하게 특정 클래스가 선호되는 것은 게임의 다양성을 저해한다는 유저분들의 피드백을 반영하고자 합니다. 이 말은 너프를 한다는 뜻인데요. 주요 스킬의 데미지 조정. 루미네스의 주요 스킬인 루, 라, 피, 심장잡기, 섬광나선, 천래일섬 데미지를 하향 조정. 저번에도 하향이 됐어요. 천래일섬이랑 섬광나선 이런 거는 데미지가 십 퍼센트에서 한 이십 퍼센트 하향됐는데 한 번 더 하향한다네요. 이거. 루라피의 경우 엠피 소모량을 크게 증가시켜 이전보다 정신력 관리의 필요성을 높이고자 하며 해당 스킬들의 조합으로 발생하는 효과에서도 데미지를 함께 조정될 예정입니다. 심장잡기, 섬광나선, 천래일섬의 경우 스킬 레벨의 상승에 따라 증가하는 수치도 기존 대비 하향 조정. 강화 단계 데미지 증가 효과 추가. 루미네스 유저분들의 노력과 투자가 가치를 잃지 않도록 강력한 딜러로서의 위상은 유지하는 방향도 함께 준비했습니다. 데미지를 조정하는 스킬들의 강화 단계 데미지 증가 효과를 추가하였습니다. 강화 단계 데미지 증가 효과는 착용한 장비 강화에 따라서 데미지를 증가하는 구조. 이미 효과가 반영된 루 스킬을 제외한 라피, 천래일섬, 섬광나선, 심장잡기 스킬이 대상입니다. <laughs> 야, 이 말은 뭐냐면 그 비킹 캐릭 기억나시나요? 제 거 부캐릭? 그러니까 그렇게 장비 안 좋은 사람들은 이제 데미지 안 들어간다는 거야. 강화 안 돼 있으면 방어구. 이게 무기 강화만 포함이 되는 게 아니고요. 방어구 강화 수치도 포함돼서 라피, 천래일섬, 섬광나선, 심장잡기 데미지가 적용이 된대요. 강화를 하면 할수록 세다는 거죠. 어, 오늘 안내드린 밸런스 조정은 사월 구일 업데이트에 적용될 예정이래. 내일 바로 적용하네? 야씨. 하루 동안 그러면 루미네스님들이 결정하라는 거네. 이거 내일 루미네스 한번 해보고 내일 클래스, 클래스 체인지 할 거면 클래스 체인지 하라는 뜻인데요.
마석 신석의 변화. 사월 이십삼일에는 마석과 신석의 획득과 사용 방식의 변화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마석과 신석은 장비에 맞춰 원하는 대로 세팅하여 전투의 다양성을 만들어내는 아이온의 핵심적인 시스템이자 재화입니다. 다만 장비를 획득하여 세팅하는 파밍 초반에만 필요성이 높았다가 세팅이 완료되면 더 이상 획득의 기쁨이 사라지는 부분이 항상 반복되는 아쉬움이었습니다. 이 부분을 개선하기 위해 아래 업데이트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아니, 획득할... 잠깐만, 이게 좀 말이 이상한 게 마석의 획득의 기쁨이 사라진 이유는 뭐예요? 안 나오잖아, 몹한테. 우리가 일반 몹을 잡아서 아니면 뭐 인던에서 몹을 잡아서 마석이 나오나요? 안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기쁨이 없는 거지. 거래 가능 마석이 나왔어 봐, 몹한테. 그러면 그거 먹어서 팔고 이럴 수가 있어서 그런 기쁨이 있는데 지금은 지네가 다 막아서 아이템이 안 나와요, 일반 몹한테. 이러고 있네. 일단 보죠. 등급의 확장과 반환 시스템 추가. 오랜 기간 마석과 신석은 동일 등급이 유지되며 상위 목표가 부재한 상태로 점차 재화의 가치가 하향되는 구조로 운영되어 있습니다. 새로운 파밍 목표가 될 수 있도록 마석과 신석 모두 다음 등급의 목표 아이템을 추가할 예정입니다. 마석의 경우 전승 등급 마석이 추가되며 <laughs> 아, 진짜 무서운데? <laughs> 잠깐만, 전승 등급 마석과 유일 등급 마석이 있다고? 마석이? 전승 등급 마석은 기존 희귀 마석 대비 상향된 수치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신석은 유일 등급이 이 종 존재하지만 신규 옵션 및 기존 옵션들이 상향된 새로운 유일 등급 라인업이 추가될 예정입니다. 와, 신석. 그러니까 아, 이 뜻이네. 기존에 있던 마석보다 좋은 능력치 마석 출시, 그리고 기존에 있던 신석보다 좋은 능력치 신석 출시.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마비가 이 퍼센트 확률로 오 초예요. 근데 이거를 뭐 삼 퍼센트 확률로 육 초 이런 식으로 나올 것 같은데, 신석도 더 좋은 신석이 나온다고 하는 겁니까? 마석도 뭐 공오에서 뭐 공육 이런 식으로 더 좋은 마석, 더 좋은 신석. 이렇게 추가된 상위 마석과 신석은 유저들의 노력과 투자가 보존될 수 있도록 장비에 사용하더라도 다시 반환할 수 있도록 시스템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졸라 비싼가 보다. <laughs> 졸라 비싼가 봐. 하여튼 이거는 뭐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정확히 사용하던 마석과 신석을 언제든지 자유롭게 다시 반환하여 다른 장비에 옮겨 강화하거나 혹은 사용하지 않는다면 거래로 판매하거나 업그레이드 시스템의 재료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 이거는 괜찮은데? 이거는? 다른 장비로 꺼내서 쓸 수 있다는 건 좋네. 낮은 등급의 마석, 신석을 높은 등급으로 업그레이드. 초월의 제단. 낮은 등급의 마석과 신석을 획득했을 때 만족감을 증가시키고 상위 마석과 신석을 목표로 플레이를 지속할 수 있도록 업그레이드 시스템이 추가됩니다. 새롭게 업데이트되는 초월의 제단은 하위 아이템을 획득했을 때 여러 개를 모아 합성을 통해 상위 등급의 아이템으로 재탄생시킬 수 있는 신규 시스템입니다. 마석을 여러 개 모아서 합성하는 거고 신석을 여러 개 모아서 합성하는 약간 그런 느낌인데, 예를 들어 일반 등급 마석, 소위 쌀마석을 다량 획득하면 상위 등급인 희귀 마석을 업그레이드할 수 있고 데미 전승 신석을 모아 새롭게 제공할 유일 신석 획득에 도전할 수 있습니다. 이번 개편을 통해 마석과 신석을 자유롭게 사용하고 모든 등급의 아이템 보상이 가치 있게, 가치 있게가 아니고 족가치예요 진짜.
다가갈 수 있게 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사용성이 증대되는 만큼 마석과 신석의 획득도 이전보다 훨씬 자주 경험할 수 있게 함께 업데이트 준비하겠습니다. 그때 돼봐야죠. 또 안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이게 또. 말로는 항상 뭐 드랍률 좋게 막 이런 식으로 하는데 막상 보면은 또 드랍률이 안 좋아서. 본서버 결전의 무기, 격렬한 결전의 무기 착용 가능 레벨을 일 레벨로 <laughs> 변경했습니다. 야, 구서버에서 새로 키워서 일 렙부터 이거 끼고 놀라는 거네. 어? 레벨업 빨리 하라고? 결전의 무기 이거 일 렙부터 껴서 레벨 빡세게 하래요. 근데 이거 어차피 만들려면은 저기 인기송 같은 데 가야 되는 거 아닌가? 초보자 마을에서 못 만들 텐데? 뭐 여기서는 아까 거기 다 나와있던 내용들이라서 뭐 딱히 볼 게 없네요.